마지막에 크론병 복용 중인데 실리콘 넣는 코성형 해도 되나요? 괜찮을까라고 했는데, 제가 수술을 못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리스크를 환자분이 아셔야 돼요. 건강한 사람한테도 제가 보형물은 대부분 괜찮지만 절대 괜찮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고 <laughs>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안녕하세요, 성형학개론입니다. 다음 댓글 제가 답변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지금도 댓글을 달아주실까요? 너무 스트레스여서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댓글 달아요. 제가 6일 전에 귀연골을 다져서 주사로 코끝에 맞는 수술을 했는데 코끝이 너무 높아서 피노키오 같습니다. 귀연골을 다지면 흡수가 더 안 된다고 하셨는데 제 모태코가 벌써 그립고 붓기라기엔 그냥 모양부터가 직반 코를 원했는데 반버선이라서 다 빼버리고 싶어요. 6일 차면 다 뺐을 때 모태코로 돌아올 수 없을까요? 그리고 비개방으로 했는데 개방을 해야 코끝 연골을 제거할 수 있나요? 아니면 조그만 연골만 남기고 피노키오 같은 부분만 제거가 가능할까요? 코끝 묶기나 다른 수술은 같이 진행하지 않았어요. 제발 답변 부탁드려요. 스트레스 받아서 너무 힘들어요. 자, 이거 비슷한 내용 잠깐 설명드렸었는데요. 다 다져가지고 각설탕 1000분의 1 버전으로 찹찹찹찹 해가지고 그거를 주사로 넣는 건데, 이거 그 모양대로 그렇게 유지 안 될 거예요. 일단 붓기 한참 빠질 거고요. 나중 가면 제가 볼 때 선생님 했는데 너무 많이 낮아졌어요 이럴 것 같거든요. 6일째니까 이거 가지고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다른 답변 하나 더 드릴게요. 현재 면역 억제제 크론병 먹고 있는데 코 재수술 해도 될까요? 라고 질문하셨고, 선생님 혹시 류마티스 관련 약 복용은 어떤가요? 원장님, 제가 크론병으로 면역 억제제를 복용 중인데 실리콘 넣는 코성형을 해도 괜찮을까요? 라고 비슷한 내용의 질문이에요. 자, 마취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가능하면 복용하라고 하는 게 혈압약, 당뇨약 이런 거죠. 성형외과랑 전혀 관계없는 질환이지만 한 사람의 몸에 같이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경중을 따져서 우리가 판단하는 거예요. 마취과에서도 마찬가지고. 첫 번째 분, 크론병이 있어가지고 코 재수술 해도 될까요? 라고 질문하셨는데, 재수술이라는 거 보니까 이미 하셨다라는 거잖아요. 재수술하려는 이유가 뭔가를 알고 싶거든요. 저한테 이런 상담 가끔 오시거든요. 모양이 크게 문제가 없고, 그런데 하고 싶대. 건강한 사람도 마취하거나 수술하고 나서 감염률이 있단 말이에요. 감염이 됐어. 놔두면은 막 조직이 막 녹고 구축도 걱정돼. 해야 되는 수술이 된 거예요. 근데 굳이 제가 하셔야 될까요? 라고 사실은 좀 말릴 때가 있고. 두 번째, 류마티스 관련 약 복용은 어떤가요? 솔직히 연골 쓰고 하는, 아니면 뭐 자르고 꿰매고 하는 수술은 그렇게 관련 없을 것 같아요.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보형물 문제 때문에 제가 얘기하는 건데 굳이 해야 될 거냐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마지막에 크론병 복용 중인데 실리콘 넣는 코성형 해도 되나요? 괜찮을까라고 했는데, 제가 수술을 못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리스크를 환자분이 아셔야 돼요. 건강한 사람한테도 제가 보형물은 대부분 괜찮지만 절대 괜찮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고 <laughs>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성형수술에서 여기 꿰매고 뭐 보형물하고 깨끗하게 관리하고 뭐 하면은 사실은 크게 문제는 없어요. 근데 재수술은 하는 게 더 need가 클 것 같고, 니즈가 밉지 않은 얼굴인데 하고 싶어요 막 해서 굳이 할 거냐, 상담을 하고 본인이 한번 좀 생각 잘하고 결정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결론은 다 할 수는 있어요. 왜냐면 성형수술이 그렇게 위험하거나 그럴 일은 없어요. 제가 매번 얘기하는데 수술하고 나서요, 감염이 걱정된다면 혈종 관리 잘 하셔야 돼요. 수술 끝나고 관리, 피 고이지 않게. 대부분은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장기적으로 봐야 되니까 약도 장기적으로 먹어야 되고 본인 신체도 장기적으로 어쨌건 노화가 오고, 그래서 그런 걸 전체적으로 저울질해서 결정하세요. 절대 하지 마라, 위험하다라고는 말씀 안 드리는 거예요. 근데 하시기 전에 생각 한번 더 하시고 하셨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성형학개론 조길환 원장이었습니다.